전날 밤 미리 준비해둔 과일과 야채 도시락을 가방에 넣고 빈 보냉병을 챙겨 출발합니다. 김밥집에 들려 김밥을 사고 카페에서 시원한 아메리카노로 보냉병을 채웁니다. 하루의 장사를 막 시작하는 재래시장을 가로질러 대로변에 들어서니 고층 아파트 단지들을 발치에 두고 높이 솟은 해운대의 장산이 언제나처럼 저의 시선을 붙듭니다. 도심 속에 우뚝 서 있는 거대한 장산은 매일 보아도 늘 경이롭습니다. 주말은 도서관에서 하루를 보냅니다. 에어컨이나 선풍기 없이 여름을 지내고 있는 저에게 공공도서관은 최고의 피서지입니다. 독서가 주 목적인 제가 이용하는 종합자료실은 그곳 특유의 냄새가 있습니다. 쾌적함에 살짝 묻어있는 오래된 나무 냄새, 종이 냄새, 마음에 안정을 주는 냄새입니다. 요즘에는 인문학 서적을 주로 읽고 있는데 읽다 지루해지면 메모하던 손으로 깨작깨작 잠시 글을 짓습니다. 화장실을 다녀오는 길에는 곧장 자리로 가지 않고 책장 사이를 서성이며 책 구경을 하고 사람 구경도 합니다. 종합자료실에는 연세 있으신 분들이 꽤 많습니다. 책을 가까이 하고 꾸준히 공부하시는 모습이 존경스럽습니다. 딱딱한 의자에 다시 앉아 책을 읽다 집중이 흐려지면 가끔 소설책을 한 권 뽑아와 읽기도 합니다. 메모할 필요도 없고 애써 집중할 필요 없이 술술 읽혀지는 소설은 저의 한 시간을 십 분으로 만들어줍니다. 학창시절 쉬는 시간에 까먹던 도시락처럼 참 달콤합니다. 그리고 그때도 지금도 제가 가장 좋아하는 시간은 도시락 먹는 시간입니다.